일지에 식신이 있을 때 배우자의 모습 알려줄게. 옛날부터 사주에서 식신이 있으면 먹을 복이 있다 해서 좋은 길신이지. 솔선수범의 대명사로 활기차고 희생정신까지 활력이 넘치는 글자야. 일지 식신 배우자 모습에서 좋을 경우 다섯 가지, 불리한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서 알려줄게. 첫 번째, 월지 식신인 경우 나랑 비슷한 성향으로 잘 맞을 수 있으면서 사주 지지에 겁재 비견까지 있으면 내 기가 빨리지 않고 아주 좋은 배우자야. 두 번째, 월지 편관인 경우 매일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으로 배우자가 식신으로서 문제를 같이 해결해주고 나를 도와주는 배우자. 세 번째, 월지가 정재 편재인 경우 내 배우자 덕분에 재물복이 늘어날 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야. 네 번째, 월지가 비견 겁재인 경우 내가 에너지가 과하게 넘치는 사람이라는 뜻이야. 일지에 식신의 에너지를 쓰게 해 보완해주는 역할을 해 공감 능력과 희생정신이 있는 배우자일 수 있지. 이제 두 가지 불리한 경우야. 첫 번째, 월지가 상관인 경우 식상혼잡이 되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여러 개가 되고 배우자로 기가 빨리거나 서로 앞뒤 안 보고 브레이크가 없으면 같이 나쁜 방향을 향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하지. 두 번째, 월지가 정관인 경우 정관이 극을 당해서 내 행동과 말에 항상 불만을 갖는 배우자일 수 있어. 불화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지. 운에서 재성이 오거나 년지나 시지의 재성을 보면 해결될 수 있어. 여기까지 일지 식신일 때 배우자 모습이야. 또 궁금한 내용을 준비해서 올게. 운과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하는 게 현명하지만 더 자세한 내 배우자 운이 궁금하다면 만세력 설명서를 다운받고 십 년 연애 궤적을 알려주는 레포트를 참고해봐.